야, 오늘은 뭐 먹지?
자, 받아.
깨타작 라면 한 박스 끼려줘.
야, 오늘 이걸로 한 박스 라면 끼리 먹자.
어.
어떻게 먹을 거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끓여서 누구랑 먹지 근데?
우리 찐 친구들하고.
친구들하고?
<laughs> 어.
자, 이 끓이러 간다.
자, 이거 고창에서 잡은
쏙. 쏙, 쏙.
네.
쏙.
바닷가재라고도 하고요.
바닷가재.
바닥까지.
예, 그리고 이것은 범게.
아,
아, 이게 와, 대박이다 이거.
번개? 살았네, 살았어.
와, 와, 와.
처음 보여, 처음.
범게. 그리고 네, 범게들, 그리고 쭈꾸미, 꼴뚜기,
살았다, 살았어.
꼴뚜기.
꼴뚜기, 새우.
이야, 종류가 엄청나대.
와, 꽃게.
꽃게까지.
네, 이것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나다, 꼴뚜기가.
몇 봉인지 알아? 응?
50개요?
40개.
40개?
그래요.
누가 다 먹어?
연박이가 있잖아.
연박 있잖아.
용병 가져와, 용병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40봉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잘 먹을 수 있을랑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금 대기하는 사람들 보이죠? 대기하는 사람들 라면 먹으려고 지금 대기하는 사람.
걱정하들 마라, 40번.
대기하는 사람.
빨리 빨리 끓이라고.
각자 몇 개씩 먹을지 얘기해봐봐.
어? 야, 몇 개, 몇 개.
나 8개 먹을게.
8개?
여기 보고 얘기하라고.
나 8개.
몇 개?
여덟.
8개?
오케이.
8개.
8개. 나 4개.
면박이.
나 4개.
면박이 7개, 얘 8개, 둘이 15개입니다.
4개, 4개, 4개.
나 세 개.
야, 라면 모자르겠는데?
40개 안 돼.
여기 있잖아, 여기.
라면?
제비 새끼들이 너무 많은데?
아, 너무 많네. 야, 꽃게. 야, 꽃게입니다, 꽃게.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새우가 대롱대롱 달려있다, 야.
다 익었어.
어?
이야, 먹지 마라, 이거.
상추랑 안 해.
이게 안 난다니까.
마늘만 넣어, 마늘만 넣어.
다 죽어, 다 죽어.
아이, 그건 안 돼. 아이가.
됐어.
야, 이거.
자, 이제 익었습니다.
한잔 해줘, 그러면.
야, 이리 와. 뭔가.
야, 돈방이 난 이걸로 먹어.
나 여기 거기다 먹을까? 내가 8개 거기다 먹을까?
광수가 거기다 먹어라.
어디?
수염을 하나 갖고 와, 한번. 집게가 하나, 집게 더 있냐? 그거야.
<laughs> 광수 거 <laughs> 여러분, 광수 밥그릇
야, 광수 거. 야, 광수 거부터 돼.
야, 여기 야, 여기다 넣어.
여기다 먹는답니다. 여기다가.
야, 일로 와, 일로 와, 광수야.
빨리 줘, 빨리 줘.
자, 한 번.
몇 개야? 8개?
응?
너 앉아 있으면 안 줘. 네가 알아서 갖다 먹어야지.
아유, 뜨거라. 두 번.
야, 이게 두 봉이다, 이게.
그래.
아, 얘네들.
야, 광수 그만 줘, 이제.
아니, 국물 가지고.
어? 국물
야, 이거.
아, 이걸로?
가져가야지, 국물. <laughs> 야, 이 씨발.
야, 일단 이게 8개 정도 되겠다.
저리 가져가.
거의 8개 되잖아.
8개는 안 돼.
야, 먹을 만큼 떠가고 나머지는 면박이 다 주면
야, 그래.
국물 좀 좋아, 국물 좀.
돼.
면박이가 다 마무리하는 거야?
어.
야, 그거 너 여기다 먹으라는 게.
됐어.
야, 그걸 나 이거 한 목 넘어.
자, 야, 자, 다음 다 얘 돼.
야, 이거 국물 가져가. 야, 여기다 먹으라고. 아이씨.
야, 좀 뜨겁다.
야, 그렇게 먹어서 다 먹겠어? 8봉을?
내가. 자, 이거 그놈 줘. 자, 국물 떠.
국물.
국물 떠.
이걸로 떠그래, 이걸로 떼었다.
아, 그래.
진짜 이걸로 떼었다.
양이 장난 아니네.
또 누구?
어? 야, 너랑 나랑 퍼야지.
라면이 안 뜨거.
라면 안 뜨겁다 진짜.
자. 자.
다 먹어야 돼, 근데.
가위가 없네.
면치기 파도 파.
면치기 파스타기야?
면치기.
응.
뜨거.
뜨거워가지고.
뜨거, 뜨거.
야, 방금 울렁증이냐?
야, 너 뭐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멸치할 때는.
아, 뜨겁다니까.
예.
불어.
야, 큰 놈이 하나 걸려 올려왔어. 나만.
와.
응?
야, 월척이다.
그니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응?
새우치기에
이거 어떻게 먹는 거냐고.
까고 먹어야지.
아?
그리고
이따 먹어. 라면부터 먹어야 돼.
어? 라면부터 먹어야 돼? 아, 뜨거라, 씨발. 야, 뜨거워서 뭔 연치기를 못 하겠네.
근데 조금만 줘요, 조금만.
야, 강수 몇 봉이냐 이게.
어?
그렇게 뒤적거리기만 있어.
야.
아니.
야, 목 마치니까 국물 좀 갖다 줘. 지금 한 20분 남은 것 같은데? 네.
반절 먹었어?
어?
반절이나 남았다고? 반절?
야, 광수는 그거 먹고 또 점심 때 또 그거 먹어. <laughs>
오늘 저녁에 라면 한 3개 끓여 먹어.
야, 나 아까 그거 다 먹었냐? 어, 다 먹고 지금 다 튄 거야?
두 번째, 두 번째.
먹다 보면 점심 되겠어.
맞아, 방금 혼자 찍어도 되겠다.
야, 주작하면 안 돼. 걸려 바로.
야, 맛있어.
그게? 나 그래도 두 번 먹었, 지금 두 번째요.
줄줄 아니여.
나도 잘 먹네. 나도 조금씩 이렇게 먹을 것 같아. 많이 먹는 것처럼.
그래. 너무 많이 쓰면은 안 주니까 질려서 못 먹어.
겁이 난다.
절여서 먹어.
맞나? 절반을 먹었어.
똑같구만. <laughs>
지금 말만 계속 절반 먹었다고 그러죠. <laughs> 지금 한 3분의 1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이거 미안 없는 거야.
아,
제가 먹었어. 제가 먹었어.
속마음은 그게 아니겠지. 왜 이렇게 안 줄어?
그럼.
아니 이렇게 줄어야 뭐 먹기.
빨리 갔다 와.
나 벌써 나 세 번째야 그래도.
빨리 가.
야, 세 번째가
해물 맛이다.
조금 더.
야, 너부터 먹어.
아니. 음.
돼.
야, 특지에 오도리를 잡아다 넣는데 안 난다고 해물 맛이?
원래 게하고 새우는 해물 맛이 별로 안 나.
야, 맛있어 없네. 가마솥이 이렇더라고. 라면이 속에 안 나가.
됐어?
세 번째.
라면이 금방 불어버리네.
나도 아 뜨거 세 번째. 아직도 많은디? 응?
버린다니까.
소두방이 이렇게 깊어.
야.
지금 권청이는 지금 이미 지쳐버렸어.
세 번째.
나 두 봉 다 먹었어. <laughs>
나도 조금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
국물이라도.
난 이거 합치면 네 봉은 될 거야 아마. 김치는 근데 진짜 다 먹겠다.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네.
떨지 마. 손 떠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손 떠는 것 같아. 떨지 마.
손 떨어?
<clears throat> 나 세 번째 다니 좀 적게는 하지 마. 세 번째.
두 번 반.
국물이 없잖아 대신.
두 번 반. 있네.
그래, 두 번 반 좋아, 좋다. 두 번 반. 광수 지금 먹는 속도가 현저히 저하됐네.
오늘부터 둠박이를 인정하겠다.
<laughs> 어? 오늘
야, 진짜.
뭐 다들 지친 게야?
먹으려면 먹지 왜 그래요?
야, 현저히 말이 줄었다.
맛이,
<laughs> 말이 많이 줄었어. 그 돈박이 그 옛날에 17봉 봤잖아. 존경을 만하지?
그지. 야, 대단하다.
얼마나.
조금 안 먹고 그렇게 해야지. 뭐 안 먹어도 이게 안 들어가죠, 라면에. 면이.
다음 주는 라면 안 먹어도 되겠는데?
나 최근 1년 동안 라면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먹어.
그
많이 먹어.
윤수는 끝났어 이미.
나는 거의.
잘 됐어.
<laughs> 야, 뭐, 먹고 있어?
아니?
이거까지 먹어야지.
남은 양으로 봤을 때 남은 내가 4개는 먹었어.
야, 어디 갔어?
응?
아, 그만 먹으려고 이제 더는 거야?
이게 눈치. 야, 눈치 게임이야, 그냥 남.
못 먹었지.
응.
힘들다니까.
양이 많았지.
야, 인정하겠다, 야. 그렇지 않아도.
클리어 한다며.
그래.
한 두세 개는 뭐, 세 개 먹었으니까.
4개는 다 먹었지 내가.
이거 다섯 개네, 너.
한 6개는 됐다니까.
어제 이거 먹었더니 안 들어가.
맛있어.
좀 질겨 근데.
뭐 건지러 가냐?
응, 라면?
아니, 오돌이 건지러 가냐?
이제 그만 먹어도 되겠다.
와, 잘 먹었습니다.
이거 그거 같다.
저는 냉겼습니다.
100명 그 바둑 두면서 이렇게 한 명이 1대 100 두는데 잘 뒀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도장 깨기.
도장 캐기 잘 뒀습니다. 저는 그만 먹겠습니다. 하고 딱 일어나고 일어나고. 그러니까 최후에 남은 <laughs>
꺼져!
이게 뭐다고 또 이게?
모도리.
오돌이. 저 큰 건 새우고
오도리.
저하고.
알록달록한 거 있잖아. 알록달록. 그건 오돌이라니까.
이게 발이 틀린 거 이렇게?
어.
이거 다 근디? <clears throat> 다 틀려.
음.
이것만 건져왔어.
너무 퍼져갖고 못 먹겠다.
응?
이거 누구요?
아니.
커피.
광수가 지금 주작 중이야. 다 먹었다고.
부당이네.
지금 국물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까지 쳤지?
응?
여기까지.
아니야.
아니야?
야, 커피를 사발 마시네.
다 끝난겨?
야, 지금 최후의 1인을 가리는 중이야.
그래, 최후의 1인가 늦게까지. 지금 윤수 인사하고 나가 빨리.
아, 너 여기다 먹고 나 이거나 먹을래.
잘 먹었습니다 하고 나가.
잘 먹었습니다. 조금 냉겼습니다.
야, 하나씩 다 아웃되는 거야?
어.
에이.
혜건이는?
아, 나는 아웃돼.
백사는?
나 이제 나 나가야지. 여기 뭐냐.
에이, 모자란 놈들.
어, 이거 맛있네.
일에 하나가 라면 한 봉이야?
맛있어.
몇만?
거의 그 정도 하면 돼.
야, 이거 맛있어.
그래?
너 먹어봤냐?
나 먹었어.
막 먹어봐.
아니, 내가 사왔어.
그래?
그러면 거의 한 두 봉 이상씩은 다 먹었네.
잘 팔린대요.
그게 기본이 그렇게 먹었지.
한 세 봉씩.
1 플러스 1이요?
얼마나 남았냐, 라면은?
라면?
거의 없지, 이제.
한 5개는 된 것 같은데. <laughs>
왜 6봉.
이 뭐라고? 5개 남았다고?
불어서 그래요.
야, 그래도 씨발 이거 10개는 되겠다.
그지?
어.
10개까지는 안 돼.
이 10개 안 된다고? 야, 이만큼 남았는데?
야, 말이라도 조금만 건져라.
어?
10개 안 되겠다.
불어서 그래, 불어서.
아니, 그 뿌러.
아우, 다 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뭐 돈방님 뭐 면바가 뭔 저기 포도를
어디서 이런 주작이야?
어.
가져왔어. 라면이나 더 먹지.
야, 이건 어디 포야?
어?
버려갖고
야, 근데 이거 맛있더라, 포도.
그 과테말라 포도잖아.
과테말라 뭐 블루스카이요?
포도라고.
방글라데시 아니야?
아니요.
어찌 라면 저거 40분 끓여본 게 어찌요?
일단 죄송합니다. 40분 다 못 먹어가지고 사과 말씀드리고요. 네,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 돈박이 이제 위대한 거 알겠지?
아, 정말 대단해.
응.
일단은 40분 다 못 먹었지.
돈박이 오늘 컨디션이 좀
일단.
40봉 못 먹었습니다. 얘네들이 기본이 40봉 정도는 뭐 50봉 끓이라는 사람도 있었고 그런데 40봉도 택도 없다는 거를 오늘 진심으로 깨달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1박 2일 여행 왔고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친구들하고 고기 구워먹는 영상이 있고, 오늘은 그 후속타로 라면, 친구들 모였을 때 라면 40봉을 끓였습니다. 근데 많이 남았습니다. 네. 자, 우리 또 다음에 여러분 곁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무릎을 꿇었어 나한테.
<laughs> 후식.